제가 평소에 보던 것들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뭐가 문제인지 잘 모르겠어요.
잘못 대처한 경우에 담당자 본인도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채용 공고와 근로계약서의 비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과 오늘 함께할 엠씨 자칭 프로 알바러 장선재입니다. 여러분, 입사할 때 제일 먼저 만나는 두 가지 뭔지 아시나요? 바로 채용 공고와 근로계약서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했던 채용 공고와 근로계약서의 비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중요한 주제를 풀어주실 전문가 소개합니다. 김정목 부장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편하게 목부장이라고 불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이 채용공고와 근로계약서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 단계에서부터 뭔가 잘못되면 기관 전체가 법적인 문제에 휘말린다거나 진짜 심하면 형사처벌까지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인데요. 오늘은 고용하는 입장에서 이 채용공고와 근로계약서 반드시 지켜야 될 포인트, 그리고 우리가 확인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 쉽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키워드로 채용 공고와 근로계약서의 비밀 파헤쳐 볼 텐데요. 부장님이 준비한 키워드 스팸입니다. 정확히 어떤 의미로 이 키워드를 고르신 거죠?
스팸이라고 하는 단어가 통조림이라는 뜻도 있지만 스팸 문자, 스팸 메일처럼 많이 쓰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근로조건이나 채용공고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이 숨겨진 함정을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런 측면에서 이 단어를 골랐습니다.
스팸 메일, 겉보기엔 멀쩡한데 또 아무 생각 없이 누르면 큰 피해가 될 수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제가 채용 공고를 하나 저기 준비를 해봤어요. 여기서 스팸 요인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제가 평소에 보던 것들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 어, 뭐가 문제인지 잘 모르겠어요. 요즘에 채용 공고가 다 이런 식 아닌가요?
다들 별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여기서 총 다섯 개의 문제가 있습니다.
다섯 개나요? <laughs>
네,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저기 채용인원부터 사실은 문제가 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채용인원은 그 해당 기관에서 어떤 파트에서 어떤 업무를 할 사람이 정확히 몇 명이 필요하다라는 게 가장 기초적인 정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제시되지 않으면 지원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 경쟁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도 파악을 할 수가 없고, 실제 이 기관이 이 공고를 내는 게 과연 진지한가에 대한 의문을 품을 수밖에 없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업무에는 기타 업무라고 적혀 있는 건 어, 저건 저도 많이 봤는데 왜 문제가 되는 거죠?
네, 저 부분에서 제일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저 기타 업무라는 표현인데요. 기타 업무라는 표현 때문에 막상 입사했더니 어, 탕비실 정리하고 청소해라, 뭐 복사기 관련된 수리도 네가 해라, 이런 식으로 잡무를 시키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어, 듣고 보니까 그렇네요. 근로시간이 탄력적인 거, 어, 저건 좋은 거 아닌가요? 저도 이 촬영이 예상보다 일찍 마치면 또 일찍 귀가하기도 하거든요.
사실 저 부분도 현장에서 많이 들어오는 문제점 중에 하나로 꼽히는데요. 이 공고를 보고 만약에 입사를 했다가 사용자가 하루 열 시간, 열두 시간 이렇게 장시간 노동을 부추기게 되는 문제가 있다는 것인데, 사실 그 상황이 좋을 확률보다 나쁠 확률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가 문제입니다. 따라서 정확한 근무 시간 그리고 휴게 시간은 가급적 채용 공고에도 명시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 저는 이 채용 공고를 보고 가장 먼저 눈에 들어왔던 게 급여 협의 부분인데요. 이것도 잘못된 부분이었네요.
개개인의 경력, 능력을 다 맞춰서 급여를 결정해 준다. 뭐 언뜻 보면 합리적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는 그 기관이 종사자들한테 제공하는 급여를 정확하게 공개하지 않으려고 하는 의도가 가장 커요. 입사 후에 기본적으로 내 급여가 어떤 방식, 어떤 체계를 통해서 설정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야 나중에 불이익을 받을 가능성이 현저하게 줄어들거든요.
정말 회사가 알아서 챙겨주겠지 이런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상시 모집이라고 적혀 있는데 저건 지원 기간을 자유롭게 설정하려는 거 아닌가요? 어, 뭐가 문제죠?
상시 모집이라고 해놓게 되면 지원자는 언제 지원을 하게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파악조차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서류 접수 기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이고 어, 면접은 대략 어느 기간에 할 거다라고 하는 부분을 명시해 줘야 사전에 혼란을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너무 당연하게 봤던 것들에 문제가 많았네요. 앞으로도 이런 함정들을 피하려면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채용 공고 올라와 있는 내용들이 꼼꼼하게 어떤 부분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구체적으로 기재되지 않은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해당 시설 그리고 기관에 전화로라도 연락드려서 어떤 부분이 궁금한지 문의하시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긴 합니다. 또 기관에서도 채용 공고를 작성할 때는 근로기준법이라고 하는 테두리 안에서 최대한 투명하고 명확하게 작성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목 부장님, 그럼 만약 사용자가 이렇게 잘못된 공고를 올리면 어떤 불이익이 있을까요?
이런 방식의 채용 공고가 올라오게 되면 단순히 그 지원하려고 하는 사람한테 불편함을 주는 것을 넘어서 사용자한테도 법적 금전적 불이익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기본적으로 임금, 근무 시간, 복리후생 이런 필수 사항들이 누락되거나 뭔가 모호하게 표현되어 있다라고 하면 고용노동부의 행정지도를 받게 된다든가 좀 심각한 경우에는 과태료 부과까지도 받게 되는 경우가 종종 존재합니다.
그럼 사실과 아예 다른 부분을 기재했으면 더 큰 불이익이 있겠네요.
공고랑 계약 내용이 좀 크게 다르다라고 하게 되는 경우에는 근로기준법 위반으로 형사처벌 받게 되는 부분이 제일 큽니다. 예를 들면 공고에서 명시된 급여와 실제 근로계약을 하는 데 있어서의 급여가 굉장히 좀 차이가 많이 커서 노동청에 신고하게 되면 사용자가 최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게 되는 어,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사실 더 큰 문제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은 저런 잘못된 채용 공고 때문에 기관의 신뢰도, 평판 이런 부분에 악영향을 받게 되는 경우입니다. 지원자들도 어, 그 기관을 지원하는 걸 꺼리게 되고 또 기관의 대외 이미지도 크게 손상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한다는 거죠.
단순하게 공고 하나 잘못 올렸다고 아, 미안 하고 넘어갈 문제는 아닌 거네요. 그럼 근로자와 기관 모두 큰 손해를 입을 수 있는 거죠.
이 채용 공고라는 것 자체가 지원하는 사람과 사용자 간의 신뢰를 형성하는 가장 첫 단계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투명하고 어, 정확하게 작성하는 것이 법적인 문제를 예방하고 장기적으로는 기관의 성장까지도 유도할 수 있는 측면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채용 공고에 이렇게까지 문제가 많은지 진짜 몰랐습니다. 근로계약서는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거 아닌가요?
근로계약서라고 하는 게 근로자의 기본적인 권리를 보호하는 가장 근본이 되는 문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좀 형식적으로 작성하거나 잘 확인하지 않거나 또는 이런 부분을 틈타서 불법이라든가 편법적인 내용들이 좀 몰래 몰래 들어가게 되는 경우가 상당수 있습니다.
그럼 계약서를 대충 읽고 사인만 해버리면 제가 제 발등 찍는 꼴일 수도 있는 거네요.
근로계약서 쓸 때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사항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임금인데요. 기본급, 초과근무수당, 야간 휴일근무수당 같은 부분들이 정확하게 기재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근무 시간입니다. 이 정확하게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근무를 하게 되어 있고 중간에 휴게 시간이 어떻게 되는지가 규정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세 번째는 휴가 규정입니다. 그 연차 휴가라든가 기타 여러 가지 휴가 제도들을 설정하게 되어 있는데 각각 제도들의 조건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명확하게 확인하셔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수습 조건입니다. 어, 수습 기간 동안에 임금이라든가 근무 조건이 어떤 식으로 명시가 되어 있는지 명확히 확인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내용을 어, 선재님이 얼마나 잘 이해하셨는지 한번 오엑스 퀴즈로 어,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네, 수습 기간 중에는 최저임금보다 적게 받아도 된다. O일까요? X일까요?
아, 좀 헷갈리네요. 수습 기간이면 제 생각엔 뭔가 임금을 조금 적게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왠지 정답은 또 반대일 것 같아요.
음.
그래서 X.
네, 좋습니다. 정답은 X. 네, 정답입니다. 이 수습기간에도 물론 최저임금은 반드시 보장이 돼야 돼요. 하지만 그 조건에 따라 십 퍼센트의 감액은 가능합니다. 감액에 대한 기준이 별도로 정해져 있긴 하지만 어쨌건 감액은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를 다들 아셔야 하고요. 물론 그것보다 더 감액하는 것은 불법이고 명백한 근로기준법 위반이다.
이제 실제로 벌어지는 사례를 통해 더욱 생생하게 알아보는 현장 책 시간입니다. 부장님, 오늘은 어떤 사례를 준비하셨나요?
오늘은 이 현장의 사회복지 종사자분들이 실제로 겪은 채용공고, 근로계약서 관련된 문제를 다룬 사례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이 사례를 통해서 어떤 상황에서 근로자 개인이 불이익을 당할 수 있는지, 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관에서 채용된 G씨는 행정 업무 담당으로 입사했는데 갑자기 시설관리 업무까지 맡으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근로계약서에는 행정 업무만 명시되어 있었고요. 문제를 제기하자 상사는 기관 상황이니까 이해하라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G씨는 더 이상 항의하기 힘든 분위기에서 결국 시설관리 업무를 떠맡게 되었습니다.
아니, 계약서에 없는 일을 시키는 건 이건 누가 봐도 문제죠.
근로계약서는 근로자와 사용자가 상호 간에 명시적으로 합의한 부분을 근무 조건으로 담는 어, 법적인 문서이기 때문에 계약서에 명시되지 않은 업무를 강요하는 건 명백한 계약 위반이다. 우리는 이렇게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좀 많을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나요?
어, 가장 먼저 근로계약서를 증거로 활용해야 합니다. 계약서에 명시되지 않은 일을 강요한 경우에는 고용노동부에 신고하거나 기관에 시정을 요구하면서 근로계약서를 증거로 제시할 수 있고요. 어, 두 번째로는 문제가 발생한 상황, 과정, 내용 이런 부분들을 기록해 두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요즘에는 그 업무용 메신저를 통해서 업무 지시가 내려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기록, 그리고 카톡 같은 것도 사실은 증거로 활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상사가 업무를 지시한 여러 가지 증거를 최대한 확보하는 게 좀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사 담당자도 이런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좀 드러내놓고 해결하려고 하는 의지도 필요하고요. 이 부분이 잘못 대처한 경우에 사용자뿐만 아니라 담당자 본인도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오늘 배운 내용을 한 줄로 정리해보는 시간입니다. 제가 오늘 느낀 건 다섯 글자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고 또 보고, 채용 공고를 보고 또 근로계약서도 또 보고, 확인하고 또 확인해야겠다. 이렇게 결심했습니다. 부장님, 마지막으로 오늘 주제에 관한 한 줄 평 부탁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제가 음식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요. 채용 공고와 근로계약서와 관련해서 굳이 비유하자면 음식점에 있는 메뉴판과 실제 나오는 메뉴가 차이가 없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채용 공고와 근로계약서가 채용을 담당하는 관리자뿐만 아니라 어, 근로자 개인한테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문서이기 때문에 이 문서가 잘못 작성된 경우, 또 관리를 잘못하게 되는 경우 기관이 법적 처벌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지원하시는 분들은 이 권리의 첫걸음이 근로계약서라고 하는 점은 꼭 잊지 않으셔야 할 것 같고요. 근로계약서 작성 없이 일을 시작하게 된다라고 하는 건 상당히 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작성하실 때 꼼꼼히 작성하시고, 또 조건이 다른 부분이 있다면 바로바로 현장에서 대응하시는 게 가장 현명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가 조금 더 건강하고 또 행복한 근무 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